호수를 품은 게 바로 광교라는 겁니다. 물론 광교 카페 거리도 있고, 이거 타면 또 분당까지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자, 광교에서 대장아파트 어디요? 광교에서 대장아파트 어디라고요? 광교 자연의 힐스테이트. 이름이 참 아름다워요. 네. 이때 제가 15억 7천 찍는 거 보고, 와, 진짜 이런데 정말 살고 싶다. 광교에 살고 싶은데. 자, 엄마야 누나야 광교 살자. 이거 아시죠? 노래? 네. 엄마야 누나야 아시죠? 광교 살자. 네. 한강에 살고 싶다가 아니고 광교에 살고 싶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이 노래가 나왔을 정도로 광교가 핫했다는 거죠. 경기도청이 있고 호수가 있고, 네, 대학교가 있고, 네. 그러니까 여기에 광교라는 지역의 자연이라는 단어가 붙어도 어울리는 겁니다. 자, 아무튼 간에 광교에 있는 <clears throat> 아파트가 16억 찍었나요? 16억 찍었었나요? 16억 찍었죠. 16억을 찍고 작년 11월이에요. 불과 1년 전입니다. 1년 전에 16억을 찍고요. 어떻게 됩니까? 쭉 떨어지죠. 네. 16억에서 3억 5천이 떨어집니다. 지금 얼마? 12억 2천까지 떨어지는 거죠. 12억도 떨어졌고요. 자, 이걸 매물 볼게요. 자, 자연의 힐스테이트 매물 가격 보세요. 자, 다 84 타입 단위 평수죠. 자, 보세요. 지금 1층이 12억에 나와 있어요. 근데 21층 또 12억에 나와 있죠. 그러면 1층은요 10억대로 떨어뜨려야 돼요. 1층을 팔기 위해서는요 10억, 9억대로 떨어뜨려야지 팔 수가 있다고요. 네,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곳으로 꼽히는 광교마저도 가격대가 많이 빠졌습니다. 자, 만약에 1층이 9억에 거래된다. 그러면 16억에서 얼마 떨어진 거예요? 7억이 떨어진 거죠. 네? 그러면 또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아니, 그 1층이잖아. 저층이잖아. 안 팔리는 거야, 어차피. 뭐 앞에 재활용 쓰레기장이 있어가지고 어차피 시끄러워서 사람들이 싫어한다. 이렇게 비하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은 제발 제 방송을 보는 이상 절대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무조건 하락은 하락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자, 제 이야기에 공감을 하시면요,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좋아요 100개 찍는 건 좀 보여주셔야죠. 네. 아무튼 지금 광교도 지금 현재 분위기가 좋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됐고 39평 거래가 없죠. 일단 거래가 없었고, 자, 래미안 광교 이렇게 9월달에 한 건이 있는데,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 언제까지 거래가 없죠? 거의 1년 2개월 동안 거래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광교가 이렇게 있죠. 자, 위로 올라갑니다. 어디요? 어디요? 성복역. 수지가 핫했잖아요. 네, 성복역 롯데캐슬 핫했습니까? 안 핫했습니까? 아이고야, 이게 뭐죠? 15억 간다고 15억 간다고 난리를 쳤는데 여러분 지금 1077명이 보신대요. 네, 저도 보고, 네, 이 1078명 그리고 여러분들도 보고 하시잖아요. 그런데 보세요. 14억 9천을 찍고 쭉쭉쭉쭉 떨어집니다. 네, 30% 받았어요. 자, 이게 16억 찍었었나요? 15억을 찍었었나? 15억은 못 찍었고 14억대 쫙 찍혔습니다. 네, 흘러내리죠. 이게 왜 이렇게 흘러내릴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 분양가가 5억인가? 그랬어요. 5억인가? 근데 3배 갔잖아요. 여러분, 3배. 네? 3배를 갔다는 건요, 남들 2배 갈 때가 3배 갔다. 이거는 좀 거품이 있는 겁니다. <laughs> 네. 거품이 있어요. 아무튼간 지금 수지에 있는 대장 아파트 성복역 롯데캐슬 역시 하락이 심상치 않죠. 자, 그리고 네, 바로 옆에 2017년 8월에 지어진 이 편한 세상 수지, 네, 13억을 찍고요. 네, 2억 6천 정도가 빠졌고 지금 10억 5천 정도 거래가 되고요. 자, 그리고 래미안 이스트 팰리스 조금 위로 가면 수지구청역에서 동북쪽으로 가면요, 래미안 이스트파크가 있어요. 자, 2022년 6월 17일부터 거래가 없네요. 거래가 없어요. 34평, 39평은요, 마찬가지로 5월달에 거래했고 6개월 동안 거래가 없습니다. 자, 이거 매물 볼게요. 래미안 이스트 팰리스. 네. 자, 안 나오네요. 이게 왜 이렇게 나오지? 아이고야. 제가 손으로 찾아야겠네요. 네, 동천역 밑에 있고. 여기. 자, 래미안 이스트 파크. 아, 죄송합니다. 팰리스란다. 네, 죄송합니다. 헷갈렸어요. <laughs> 자, 아무튼 간에 평수가, 34평 84 타입을 볼게요. 래미안입니다. 래미안. 여러분. 그 유명한 래미안. 자, 6층이 지금 매매가 9억 나왔습니다. 어때요? 이 정도면요, 네, 아마 더 빠질 거예요. 왜? 이거 보세요. 매매가가 9억이 나와 있는 6층이죠. 2층이 9억입니다. 그러면 2층이 팔릴까요? 다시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2층이 초급매라 하더라도 안 팔립니다. 여러분, 2층이 9억 절대 안 팔린다고요. 그럼 어떻게 된다? 이거는요, 7억 후반대까지 떨어져요. 네. 그리고 6층이 8억대, 8억 5천, 8억 3천 이렇게 돼서 거래가 되겠죠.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부동산이 이 정도로 무섭습니다, 지금. 자, 여러분, 좋아요 100개 달라 했는데, 여러분, 눌러달라 했는데, 여러분, 좋아요를 안 눌러주시네요. 네. 자, 제가 말씀 한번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이런 변화가 있습니다. 주슨생 방송이 좀 더 많은 투자에 대해서 헷갈려 하시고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모르고 또 지금 전문가 말 듣고 아파트를 샀다가 지산 샀다가 물리신 분들은 정신을 바짝 차릴 수가 있는 게 바로 제 방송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좀 도와주세요. 왜 이렇게 인색하십니까? 네? 안 그래요? 자, 아무튼 간에 요렇게 수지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고, 파란 하늘님께서 서울 해주시면 안 돼요? 수지. 네? 수지가 서울이에요? 자, 그 다음에 황장군님께서 평택에 대해서 이야기 하셨는데, 황장군님 평택에 아파트 갖고 계신가요? 아이고, 또 잘못 눌렀다. 네. 네? 평택에 혹시 부동산을 가지고 계십니까? 평택에? 자, 우리가 평택은요, 이것만 보면 돼요. 고덕이 있고요, 지제가 있습니다.
자, 고덕과 지제 차이는 뭐예요? 지제는 KTX역이 있다는 거고, 지제역은요 KTX역이 있고, 고덕은요 산업단지가 있겠죠. 네. 자, 또 그런데 평택 부동산을 이야기하려면요, 어디를 먼저 이야기해야 될까요? 여러분, 평택을 이야기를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무조건적으로 제가 자주 말씀드린 게 뭡니까? 네. 평택에서 북쪽으로 17.76km가 떨어진, 네, 동탄을 이야기해야 돼요. 동탄. 자, 평택에 대한 전망 궁금하시죠? 그러면 동탄을 보는 거예요. 동탄. 자, 동탄요. 동탄역이 있죠. 네. 동탄역. SRT역이 여기 있잖아요. 자, 그래서 시범 하나 꿈에 그린 아파트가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거의 15억을 뚫을 뻔했다. 14억 3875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5억 5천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아이고 무서워. 네. 8억 8천에 15층이 거래가 될 정도 지금 동탄도 폭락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미리미리 들어갔다가 적당히 익절하고 나와야 되는데 이분들이 설거지하다가 지금 못 나오는 거예요. 네? 아니 이게 보세요. 집값이 떨어지고 내가 팔아야 될 시점을 내가 몸으로, 네? 이 동물적인 감각으로 아는데, 그냥 내가 아 이게 좀 긴가민가 한데 지금 손님이 좀 사러 왔다고 하는데 그냥 1억 낮춰달라는데 그냥 팔까 나 고민해서 맘카페에 들어가니까, 예? 우리 맘님들께서 지금 카페에서 부동산 가격 담합을 하자고 그 가격 밑으로 빼면은 중개사 찾아가서 죽인다 뭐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막 하자 이렇게 단체 행동을 하자고 하니까 아 집값이 방어되겠구나 라고 하면서 시장의 사이클은 완전히 무시하시고 그냥 부동산에서 설정하는 내놓는 그 호가만 조작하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게 했다가 지금 싹 다 빠지는 거 보세요. 여러분 싹 다 빠진 거 보세요. 자, 1년 전이에요. 1년 전. 네. 동탄역 포레너스 뭐예요? 1316세대 몇 퍼센트? 7억 7천가 올라갔다가 41% 빠졌습니다. 네. 4억 5천에 거래가 되었다고요. 직거래가 아니에요. 4억 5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 빠지잖아요. 다 빠져. 네. 동탄원은요? 네. 동탄원. 상대적으로 가격대가 좀 저렴해요. 동탄원이. 그래서 크게 또 빠질 만한 금액대가 또 많이는 또 없기도 했네요. 네. 빠지긴 빠졌어도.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동탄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동탄이 이 정도로 빠졌기 때문에 자, 동투에서 금액대가 어때요? 자, 동투에서 좀 더 외곽으로 가면은 여기 나와 있죠? 동탄역 포레너스, 동탄역 반도유보라. 좀 멀리 있죠? 외곽지역. 자, 보세요. 이게 얼마예요? 지금 5억 7천입니다. 동탄역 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 네, 아이비파크 2.0이죠. 네. 동탄역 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 네, 여기서 볼까요? 동탄역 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 여기 매물 가격대 볼까요? 33평형. 자, 5억 6천 나와있죠? 고가 8억 5천이에요. 절대 거래 안 돼요. 자, 5억 6천, 13층이 5억 7천 이렇게 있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동탄에 5억 7천 아파트가 있죠. 그것도 동투예요. 물론 동투에서 동탄역 SRT역에서 직선거리로는요 얼마 걸려요? 2.1km나 걸립니다, 여러분. 하지만 동탄에 5억대 아파트가 있고 앞으로 분위기가 더 좋지 않다면요, 과연 평택 부동산으로 흘러 들어갈 것인가? 이걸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요. 네. 평택 부동산이에요. 안 그래요? 상식적인 차원에서 동탄을 선택하지 왜 투자자가 취득세 중과가 풀린다 하면은 평택을 선택할 거야? 아닙니다. 동탄을 선택을 하죠. 자, 아까 5억대 봤죠? 자, 평택 보세요. 평택 힐스테이트 평택 2차 얼마예요? 11월달에 5억 2천 거래됐습니다. 여러분, 이거 더 빠져요. 왜? 동탄 가서 산다니까. 네? 동탄 가서 매수한다니까요. 네. 당연하죠. 안 그렇습니까? 네. 자, 고덕 자연의 아파트 이거 6억 3천이에요. 과연 여기에 수요가 몰릴까요? 아니죠. 네, 아닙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평택의 분위기는요, 아무래도 동탄이 반등을 하고 나서야 평택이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동탄과 평택은 같이 봐줘야 돼요. 물론 판교를 보고 그 다음에 광교를 보고 동탄을 또 봐야 돼요. 그런 게 전부 다 맞물려 있기 때문에 하락할 때는요, 너도 나도 빠지기 때문에 마지막 최후의 경기 최남단의 입지는요, 가장 불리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네. 자, 옥동자맘님께서, 황장군님께서 먼저 서울 거주하고 있고요. 평택으로 가려고요. 동삭동 자이 생각하고 있어요. 뭘로 가시려고요? 전세요? 월세요? 근데 제 생각은 황장군님, 차라리 가신다고 하면 동탄으로 가세요. 네. 동탄 가시고 평택으로 출퇴근하시면 안 될까요? 네. 자, 파란하늘님께서 경기도 질문하셨을 때 답을 수지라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서울에 해드리려고 했는데 서울 또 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네, 그것도 다음에 제가 방송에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고, 자, 옥동자 맘님께서 창원 유니시티, 자, 분위기가 어떨 것 같냐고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자, 창원 유니시티도 지금 9억 3천까지 올라갔죠. 자, 유니시티 여기가 신세계 맞죠? 스타필드 맞나요? 스타필드. 자, 보세요. 9억 3천까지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집니다. 2억 2,600까지, 2억 2,600이 빠졌죠. 자, 얼마? 7억 500입니다. 자, 유니시티 호가 볼까요? 유니시티 1단지, 아이고, 이거 창원 중동 유니시티 1단지 2019년 6월달에 지어졌고요. 자, 99제곱미터 135제곱미터 16억 나왔어요. 자, 이건 치우고 35평 84타입 볼게요. 자, 지금 6억 9천부터 나와 있습니다. 자, 고층이 7억 9천 나와 있네요. 이거 아마 안 팔릴 거고 더 빠질 확률이 높겠죠. 네. 근데 창원은 그래요. 지금 창원 애들의 그 분양가가 얼마예요?
네. 자, 창원 에일리들 분양가 예상해보기. 이거 혹시 나왔나요? 대원 3구역? 6억이에요? 네. 자, 지금의 6억이면요. 좀 괜찮은 금액대네요. 네. 이거 마크로엔이고, 힐스테이트 마크로엔이고. 자, 창원 애들 나와 있나요? 이거 맞나? 이게 뭐 이리 블로그를 이렇게 어렵게 썼습니까? 네. 창원 센트럴파크 엘리들. 네, 전매 제한 가능하면 거주 의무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고요. 네. 자, 아무튼 간에, 창원, 경남, 부산광역시, 울산광역시 거주한 사람, 창원시 12개월 이상 거주자 우선 공급을 하겠다고 하고 있고, 자, 분양가는요, 얼마? 잘 나와 있잖아요. 여기 나와 있나? 5억 7천이네요. 5억 7천. 네. 5억 7천. 금액대야 뭐 그렇게 뭐 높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비교한 게 있고. 근데 만약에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창원은 실질적으로 부산이랑 연결되어 있어요. 부산이 앞으로 분위기가 점점 안 좋고, 우리가 아는 부산은요, 명지 더샵 퍼스트파크 있죠. 퍼스트월드. 네. 자, 8억 7천, 9억 500까지 올라갔던 게 지금 33% 빠져가지고 11월 11일에 6억 2천에 거래가 됩니다. 6억 2천. 자, 2단지는 뭐 직거래긴 하지만 5억 9천에 거래가 되었고요. 3단지가 6억 2천이었고, 자, 여기가 또 있지? 2, 3단지, 그리고, 네. 어제 뭐 찾으려 했었는데? 여기 아닌데? 네. 응? 자, 3단지가 여기 있고, 그리고, 제가 뭐 보려고 했었는데, 자, 죄송합니다. 자, 명지가 1단지가 원래 없었나요? 그럼 제가 갑자기 헷갈리네. 원래 1단지가 없었어요? 아유, 제가 헷갈립니다, 갑자기. 자, 아무튼 간에 명지의 금액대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게 금액대가 언제 돌아갔는지 보세요. 6억이면요. 자, 거의 2년 전 금액대로 돌아간 거예요. 2년 전 금액대. 요때 2020년 연말. 네, 금액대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때 2020년 하반기 금액대 돌아갑니다. 네, 아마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좀 더 빠질 것 같고, 지금 에코델타시티 청약하고, 이게 지금 입주 시기를 보시면요, 24, 24, 25, 25, 25잖아요. 나머지 26년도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지금 부산의 신도시에 입주를 할 것이기 때문에 이게 생짜배기로 전세 매물들이 나온다고요. 그러면 주변에서 흡수를 하기 때문에 창원 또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창원이 오른 시점 볼까요? 자, 창원의 대장 아파트가 어딥니까? 창원 대장 어디요?
용지 더샵. 네. 언제부터 올랐죠? 자, 2019년 9월, 10월 이때부터 올랐습니다. 자, 오른 시점은 이때예요. 10월 요때 2020년까지. 이때 어떤 게 들썩였냐? 네. 어떻게 들썩였냐? 자, 우리가 대표적으로 아는 창원의 마린애시앙의 입주가 언제 끝납니까? 마린애시앙 입주. 자, 창원. 자, 2017, 18, 19 이때 입주 물량이 종료가 돼요. 15,000세대에서 갑자기 감소를 합니다. 쭉쭉쭉쭉 감소를 하죠. 네. 이것 때문에 많이 들어간 거예요. 게다가 부산이 2019년 12월부터 규제가 풀리면서 또 부산에 엄청나게 투자자가 유입이 되기 때문에 이때부터 창원에도 뒤늦게 아니고 좀 더 빨랐죠. 투자자가 유입이 됩니다. 자, 이거를 부산으로 좀 더 보면은 이건 22년 5월 차고 명륜 힐스테이트 1차 볼까요? 아, 이거를 네, 이름이 바뀌어가지고 여기 있나? 명륜 힐스테이트 여기 있죠. 보시면은 아, 이것도 2018년도구나. 죄송합니다. 아이파크고 이걸 제가 보려고 했던 게 아닌데 좀 더 오래된 아파트 2017년. 네. 자, 보세요. 부산이 언제부터 올랐어요? 이 규제가 이미 걸려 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저평가되니까 이때 올라갑니다. 2019년 12월 달에 부산이 규제에서 풀렸는데 이미 2019년 하반기부터 들썩들썩 하는 거 보이죠? 이때 부산이 규제에서 풀린다 라고 생각을 하고 2019년 12월 달에 베팅을 합니다. 이 사람들은 실거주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비과세를 받지 못해요. 네. 자, 6억 7천, 6억 7천의 거래가 30건이에요. 30건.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이때 터진 거죠. 네. 이렇게 해서 1년 만에 4억 3천 올라갑니다. 아, 돈 벌었다. 이때 나왔던 이야기 뭡니까? 벼락거지가 나왔었죠. 벼락거지란 말이. 네. 근데 이것도 장전 래미안마저도 워낙에 정말 멋있는 아파트 단지인데 지금 떨어집니다. 네, 쭉 하락이 왔었고요. 자, 이렇게 하락이 보시면은 3억 정도 빠졌네요. 빠졌어요. 자, 그래서 부산하고 창원은요 거의 비슷하게 움직인다라는 게 또 증명이 되었고, 자, 부산이 움직이면 또 창원도 움직이고 창원도 움직이면 부산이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다 연계 효과가 있는 게 바로 경남의 벨트이기 때문에 경남 벨트죠. 경남 벨트. 그래서 그런 거고, 아무튼간에 창원이 분위기가 어떻게 될 거냐 이렇게 물어보면 부산이 진정을 해야 돼요. 부산의 에코델타시티 입주가 종료가 되면은 그때도 다시 네, 잠잠해졌다가 조금씩 회복을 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황장군님께서 삼성전자 근무하고 있어서 평택 생각했어요? 동탄 하세요, 동탄. 자, 옥동자 맘님께서, 아, 준생이 방송 추천했다고요? 감사합니다. 네. 지인한테, 그거는 뭐, 실거주면 뭐, 좀만 있다가, 네, 좀 있다가. 저 같으면 대구 쪽에 투자를 한 다음에, 추후에 들어오겠지만은, 아니면 창원에 투자하는 대신에 창원에 좀 전 월세 거주하면서 부산 쪽에 추후에 24년도 이후에 추이를 보면서 투자를 하든가, 이렇게 하면 되고, 제 생각 그래요. 투자와 실거주는 좀 더 불리하게 낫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또 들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유니시티 좀 무겁잖아요. 무겁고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창원에 뭐 애들이나 뭐 분양을 했을 때 미분양이 나면은 저 같으면은 청약을 얻는 것보다 그냥 그걸 미분양 난 거를 마음에 들면 그냥 계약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자, 11월 25일 금요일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네. 여러분 오늘 또 들어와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일은 멤버십 방송이니까요. 멤버십 분들은 제가 이따가 커뮤니티 게시판에 멤버십 분들은 내일 방송에서 다룰 질문을 남겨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여러분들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 멤버십은요, 월 4,990원에 매주 토요일 밤 10시 멤버십 전용 라이브 방송을 합니다. 내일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내년에 땡땡 지역에 들어가기 위해서 저희가 카카오 스터디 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골드 멤버십 회원이라면 누구나 다 가입이 가능하니까요. 많은 관심 마찬가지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편히 쉬시기 바라고요. 이상 재테크 읽는 주슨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